반갑다. 자, 우연히 보게 된 여친의 카톡 내용. 이런 질문들이 나에게 많이 와서 올린다. 대장님, 여친의 카톡을 우연히 보았습니다. 저에 대해서 욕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. 욕, 뭐, 무슨 뭐 단점에 대해서 지적질하고 그렇게 했겠지. 어? 뭐 선물을 안 사준다, 뭐가 어떻다 어떻다. 그래서 믿음이 깨졌습니다. 헤어져야 하나요? 자, 그건 지극히 정상이다. 그 여자의 행동은 지극히 정상적인 거야. 남자인 너희는 친구들과 너희 동성 친구들과 서로의 여친에 대해서 하는 말을 공개할 수 있겠냐? 말해봐라. 네가 네 남자 동성 친구와 서로의 여친에 대해서 그 내용을 보여줄 수 있겠나? 아마 그것을 보면 널 죽이려고 달려들 거다. 알겠냐? 나도 남자야. 남자끼리 이성의 여친에 대한 대화 내용은 차마 보기 힘들어. 친구에게 할 수 없는 말은 존재하지 않는다. 친구이기 때문에 그 말 같지도 않고 흉측하고 징그럽고 역겨운 말들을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거야. 친구이기 때문에. 알겠느냐? 그걸 친구가 아니라 뭐 길 가는 사람에게 말하든지 뭐 그러면 그 도라이 미친년이지. 그러나 친구에게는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어. 고로 그냥 넘어가라. 친구한테는 그런 말 할 수 있다.
알았어? 왜 말이 없어? 이 혼자 씨부리니까 내 말을 알아듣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. 자, 내가 만든 소개팅 앱 럽센트 아이폰이 출시되었다. 미혼들은 설치해라. 그리고 나를 좋아하는 결혼한 사람들도 설치해서 삭제해라. 그 다운수가 많아야지 앱스토어의 상위에 노출이 된다네. 난 잘 모르지만. 자, 뭐고 또 주변에 많이 홍보하고 날 좋아한다면 고마워.